우리 주기도문 같이 드리심으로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하나님, 은혜가 필요한 죄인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십자가의 길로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오늘도 하늘의 역사가 우리의 삶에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귀한 자리에 주님 앞에 머리를 조아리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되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워주시옵고 겸손함으로 말씀 앞에 나아가는 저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순절 작정하며 기도하는 여종이 있고 또 일천 번째 드리고 어머니 사랑하는 어머니의 치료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며 예물을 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모든 것 주님의 장중 안에 있고 주의 능력 안에 있사오니 주께서 해결하여 주시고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입술을 벌려 마음을 벌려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모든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고 감동하는 귀한 기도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clears throat> 찬송가 이백 장 찬양합니다. 이백 장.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아멘. 마가복음 십사 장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마가복음 십사 장 삼 절부터 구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삼 절이 이렇게 시작이 되거든요. 어, <clears throat> 옥합은 그 당시에 옥합은 뭐냐면요, 이 대리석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대리석으로 되어 있으니까 비싸겠죠. 비싼데 그 안에 이제, 어, 향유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급 향유를 보관하는 그, 어, 항아리, 그거는 어, 어떻게 되냐면 그 향유를 넣잖아요. 넣으면은 이 대리석을 깨지 않으면은 이거를 못 꺼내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깨야 돼요, 반드시. 그러한 구조로 되어 있고, 그리고 유대 문화에서는 어떻게 되냐면요, 가장 귀한 손님이 오실 때에 이 향유를 어, 드리는, 어, 뿌리는, 그 발로 씻, 어, 발을 씻게 하는 그러한 문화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로 말하면은 어, 가장 적합한 표현일지 잘 모르겠지만요, 아주 귀한 손님이 오셨어요. 귀한 손님이 오셨는데 대대로 할아버지 때로부터 내려온 한 백 년 된 산삼주가 있다고 생각합시다. 그럼 그거를 그 귀한 손님한테 그걸 깨는 거예요. 그걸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싸겠지요. 그것에 대해서 한 여인이 드렸는데 그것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사 절 오 절 보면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이게 사람들의 반응이에요. 사람들의 반응은 이랬는데 예수님의 반응은 육 절부터 나오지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사람들과 반응이 다르죠. 완전히 다릅니다. 칠 절이에요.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그는 힘을 다하여 <coughs> 죄송합니다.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아, 이 의미는 장례를 미리 준비했다는 거예요. 구 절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귀한 것을 이제 예수님 앞에 드렸던 것이죠. 그랬을 때 사람들의 반응은 그랬고 예수님의 반응은 다릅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 값은 어느 정도냐면요, 한 노동자가 일 년 동안에 벌은 일 년 연봉값이에요. 오늘날로 말하면요. 일 년 연봉값이니까 뭐 작게는 삼천에서 사천, 많게는 오천, 육천, 칠천만 원 정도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한 백 년 이상 된 산삼주를 이렇게 깨는 거, 그러한 가격과 맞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한 번 깨면은 이제 더 이상 안 되는 겁니다. 다시 할 수 없는 건데, 어, 왜 예수님께서는 이제 사람들의 반응은 좀 뭐 어떤 가시적인 동정주의, 또 이런 어떤 계산주의, 그리고 어, 어떤 분노에 섞인 어, 그런 사람들이 이제 표현을 하고 있죠. 근데 예수님 그렇게 하지 않, 표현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그 헌신을 아주 잘했다라고 칭찬하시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왜냐하면 이 여인이 장례를 준비했기 때문에 그랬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이 말은 무엇일까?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이 여인이 누구인지를 압니다. 이 여인은 요한복음에 보게 되면 마리아라고 하는 여인이에요. 이 마리아라고 여인, 여인 어떤 여인이냐면요, 항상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던 사람이에요. 다른 거에 별로 관심이 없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늘 저, 어떠한 말씀이실까? 이 말씀 듣는 것에 또 말씀에 굉장히 의미를 뒀던 여인이 누구냐면 마리아라고 하는 여인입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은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그것을 귀담아 듣던 여인. 그래서 오늘 말씀을 귀담아 듣던 여인. 귀담아 들었어요. 그런데 가만히 예수님의 말씀을 듣다 보니까 예수님이 동일하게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내가 곧 십자가를 진다는 거예요. 그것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그 일에 대해서 예수님이 자신의 죽음에 대해서 세 번을 얘기하셨는데 그거를 다른 사람들은 그냥 흘려버렸겠지요. 근데 이 여인은 그것을 귀담아 들었던 거예요. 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구나. 그러니까 항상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귀 기울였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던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섬길 수 있는 이번이 마지막 찬스구나. 세 번을 반복적으로 했다는 것은 이제 굉장히 강조했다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섬길 수 있는, 내가 예수님에게 헌신할 수 있는 이제 더 이상의 기회가 없겠구나. 이게 라스트 찬스구나. 마지막 기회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 소중한 삼백 데나리온나 되는 그 향유를 깨뜨렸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인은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에 대해서 늘 잊지 않고 이 말씀을 간직했던 거예요. 그러니 이 여인을 예수님께서는 향유를 부었기 때문에, 그 비싼 향유를 부었기 때문에 칭찬한 게 아니에요. 그것을 값으로 따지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이 여인은, 이 여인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이구나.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여인이구나.
내가 얘기한 거, 죽음에 대해서 세 번이나 얘기했는데 그것을 유심히 듣고서 마지막 찬스라고 하는 걸 자기가 알고 향유를 붓는구나. 그러니 이 여인이 평소에 예수님께 얼마나 집중했는지를 알 수 있는 거예요. 그 결정체입니다. 돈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 여인의 헌신은 예수님께 집중하는 거예요. 우리는 많은 것에 헌신할 수 있습니다. 많은 일에 헌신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고 가장 의미 있는 헌신은요, 예수님께 하는 겁니다. 우리는 사람들에게 헌신하려고 그래요. 사람을 너무 의식하니까. 근데 그거 아니에요. 물론 그것도 좋은 헌신이죠. 그러나 예수의 이름에 예수께 집중하는 헌신이요, 이 세상에서 가장 값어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여인은 기회를 절대로 놓치지 않은 현명한 여인인 거예요. 아, 이게 마지막 기회구나. 오늘 아니면은 더 이상의 기회가 없겠구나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다음으로 미룹니다. 조금 다음에 여유가 있으면, 시간이 되면, 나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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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그게 안 돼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제가 제 인생 가운데 목회를 하면서 어, 중요하게 생각하는 키워드가 세 개 있는데, 하나는요, 교회. 저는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이 땅에 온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교회를 위해서는 내 목숨도 내놓겠다. 그러한 자세로 살아가는 거죠. 또 하나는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더라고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계명을 주신 이유를 알겠어요. 조금은요, 이제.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중요하게 여기는 건요, 지금이에요, 지금. 지금 할 수 있을 때 지금 하자. 지금 죽으라면 지금 죽고, 지금 헌신했을 때 지금 하고, 다음에 하지, 내일 하지, 아 나중에 여유가 있으면 하지. 그렇게 하다가 다 놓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교회, 사랑, 지금, 오늘 지금. 바로 이 여인이 그랬던 겁니다. 오늘이 마지막일 것 같다. 예수님을 섬길 수 있는 마지막, 다시는 기회가 없는 것을 알았던 거예요. 그러니 이 여인의 섬김은요, 여러분, 즉흥적이고 어떤 충동적으로 지금 막 옥합을, 향유를 깨야지, 이거 아니에요. 절대로 즉흥적인 거 아니에요. 이 여인은 항상 말씀에 귀 기울였고 말씀대로 살았고, 그러다 보니까 그 준비되어 있던 것이 오늘 지금 이 순간에 나타나고 헌신한 겁니다. 우리들이 어, 즉흥적이고 어떤 충동적인 신앙생활 할 때가 있고요. 우리들의 감정을 컨트롤하지 못해서 즉흥적이고 충동적일 때가 굉장히 많아요. 안 돼요. 왜 그러냐면 말씀이 약해서 그래요. 평소에 말씀의 깊이가 있으면요, 그대로 해보는 거예요. 그랬을 때 결정적일 때 그 말씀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러니 평소에 듣던 말씀, 그것이 지금은 약이 되는 것 같지 않고 지금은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은데 평소에 잘 준비된 신앙과 말씀과 기도가요, 순간적으로 폭발할 날이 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인은 그러한 삶을 살았고 지금까지는 또 다른 사람하고 똑같았어요. 그런데 지금 이 순간에 할 수 있었던 이 사람은요, 이 여인 하나밖에 없었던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오늘 여인의 행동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습니까? 삼백 데나리온의 옥합이 때로는 부담스럽게 느껴지지 않았나요? 혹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난다면 어떡하지? 예수님이 나에게 이런 걸 요구하면 어떡하지? 이러한 부담감이 혹시 헌신의 길로 주님을 섬기는 길을 혹시 막지는 않았는지, 아니면 일부러 외면하는 거예요. 내가 주님 앞에 할 수 있는 일들을 내 스스로 합리화시키고 내 스스로 그것을 외면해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 스스로를 위로를 하지요. 아닐 겁니다. 그거. 말씀 앞에 철저히 나왔던 여인이. 이 여인은 옥합을 깨뜨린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절대로 놓치지 않겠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절대로 놓치지 않겠다고 하는 위대한 신앙의 반응이었던 거예요. 그것이 그렇게 나타난 거지요. 평소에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는가, 그리고 어떻게 받아들이는가, 어떻게 채곡채곡 쌓아놓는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살아있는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말씀대로 반응합니다.
내 안에 말씀이 없고 은혜가 없으면은 여러분 계란 하나 못 깹니다. 계란 하나 못 깨. 은혜의 결과가 옥합을 깨는 거예요. 은혜가 없으면 계란도 못 깨요. 말씀이 정말로 이 말씀에 충실하게 내가 반응해야지 라고 하는 그 믿음이 없으면은요, 우리는 옥합 못 깨는 거예요. 나의 전부를 드렸음을 예수님이 이 여인에게 칭찬한 겁니다. 자신을 깬 거죠. 자신의 모든 걸 다 드렸던 거예요. 오늘 내가 깨트려야 할 옥합이 뭘까? 오늘 우리는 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이 말씀 앞에 우리를 비추어야 될 겁니다. 늘 나는 말씀 앞에 귀를 기울이고 있는가? 말씀대로 준비된 삶을 살고 있는가? 내가 진실된 내 안에 주를 향한 거룩한 헌신이 있는가? 이 거룩한 헌신으로 깨어날 수 있는 신앙으로 무장되어서 하나님의 존귀한 영원히 기록되는, 영원히 주의 복을 누리는 사랑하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거룩한 헌신이, 위대한 헌신이 다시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말씀 따라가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때 외면하지 않게 하시고 그 진실된 말씀에 순종해 나갈 수 있는 이 마리아와 같은 그러한 삶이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님들, 마음이 있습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거룩한 복을 누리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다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책임져 주심을 믿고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